태국 생활을 하는데 TV 패드만큼 좋은 거는 없지요. 없으면 죽습니다. 그 SBS 골프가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TV 패드를 주문을 했고 오늘 드디어 TV 패드가 새로 왔습니다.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SBS 골프 드디어 됩니다. BC카드 환경 레이디스컵 1라운드. 이 부장님 나와 나와. 자, 업 거분카. 오, 맞네. 아리랑, 투니버스, 디즈니, 바둑. 오, 캄보디아, 타일랜드, 인도네시아, 캄보디아. 아, 좀 보시죠. 그리고 이제 내려가면은 국가별이고, 이거는 캄보디아, 아랍, 뉴스, 스포츠. 아, 국가별로 이거 보니까 한국, 일본, 재팬, 인도네시아, 홍콩, 타이완. 스포츠만 이렇게 딱 또 따로 이렇게 스포츠, VOD 다시 보기. 오케이. 그래서 드라마를 가서 이것도 한국 드라마 가족입니다. 이렇게 가족입니다. 이렇게 8편까지.
이 상황에서 3루로.
자, 우리가 SBS 골프가 요즘 안 나와가지고 저 TV 패드를 바꿨습니다.
어디서
이렇게 더 즐거운 태국 생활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아, 이 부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예.
저 TV 패드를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 한번 사용. 아, 먼저 이렇게 누르고, 예, 한글로 바꿔놨네요. 밑에 저걸 누르면 되는데, 제일 이거 저 네모잡이 4개, 예, F 눌러서 두 칸만 쭈르륵 내리면은 K 김치 TV가 있죠. 예. 그리고
TV.
TV를 누르시고 영화도 많습니다.
아, 영화도 많습니다.
다시 보기도 가능합니다. 아, SBS 골프.
골프가 나와서 너무 좋습니다.
예, 아, 예, 자연스럽습니다. 말이 아주. 예, 아,
다리가 너무 섹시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뒤태가 곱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 아주 괜찮아요.
선명합니다.
아, 뒤태가 곱습니다. 안소연. 팬이에요.
예. 오.
팬이에요.
오우, 오. 예.
내일은
내일은 또
테레비가 너무 잘 나와서 하루 종일 TV를 시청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그러면 저도 하루 종일 방에서 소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5언더파의
예.
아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아유, 별 말씀을. 예, 그러면 이상으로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고요.
예. 김지영 버디 퍼트.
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몰라, 몰라. 야, 여러분 연장인가?
선두가 다음 한 홀 더 있으니까 하루 가면.
들어갔어요.
네.
이 승부를 연장으로 끌고 갑니다.
여기서 들어갔어요, 야가요.
김지영
이게 뭔데?
예, 여기서 들어가면 선두가 되는 거예요.
연속하고 계속
이러면 선두가 되었어요.
우와!
이러면서 선두가 된 거예요.
아직 찬스가 남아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오!
아이고.
이소희 선수.
아까 보니까 오른쪽으로 경사가 좀 있더라. 왼쪽으로.
또!
봐라, 내가 오른쪽으로 경사가 있다 했잖아.
자, 이렇게 일단은 18홀 경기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3등이네.
박민지 선수와 김지영 선수가 이제 연장전 승부를 치르겠습니다.
아, 긴장되겠다. 이 상황에서는 제가 볼 때 박민지가 좀 유리할 것 같습니다.
네. 혼자서 버디하고.
김지영 18번 홀 이글.
붙여야 돼. 좀 더. 야, 확실한 버디.
와, 잘 쳤다.
붙이고. 응.
제가 마지막 연장전은 이 홀에서
11m 지점에서 꽂힙니다.
나오기 잘 쳤다. 진짜 잘 쳤다.
박민지.
네.
와, 두 선수가 정말 완벽한 샷대결을 펼치고 있습니다.
둘 다 오케이.
오!
어이,
오!
아이고.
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카트도로 지금 반대편으로 향했습니다.
끝났어요. 여기서 내려왔어야 됐어요.
네. 그린 맞은 상황이고.
내려와가지고 도로에 떨어져주면 이쪽으로
네.
저 위치에서는 그냥 바로
가는 건데 안 내려왔잖아요.
그렇지.
하더라도
그게 최악이야.
이쪽 치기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치기 어려워요.
약간은 뭐 벙커에
따라간다.
야, 좀 오른쪽이다.
김지영은 어떨까요?
아, 자. 아, 잘 쳤다. 이걸 가는 거야.
역시 위치에서
와, 잘 쳤다.
이걸 가는 거야.
예.
그린 튀는 걸 좋아하잖아요.
그래, 일부러 저리 살살 쳐야 되지. 그래, 아까 저 길게 치라고
그러니까
김지영 선수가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치라.
거의 8, 9 능선을 넘었어요, 김지영이가. 맥주 많이 먹는다.
어?
똥 빼보소, 똥 빼보소, 김지영이.
대박.
이 치마 부분이 지난해 8월 고공
아, 어렵습니다.
너무 어려워요.
응.
엠포드에서 그 마지막 우승이라서 아직 채 1년 되지 않았어요.
내리막이라 가지고 왼발을 낮게 해야 돼요. 왼발을 낮게. 내 몸을 요 경사대로 탁 해야 돼요.
그만큼 골프는 박민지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요런 이렇게 이게 경사잖아요.
이 선수가 써있는
팽팽하게. 근데 이래 되면 내 몸도 이렇게 이렇게 가져야 돼요.
떨어뜨릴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네.
그냥 펴지잖아요. 여기 요렇게 돼야지.
아,
요래 하면 또 요렇게 쳐야 되고.
저 정도의 경사에서라면
음.
내 몸 다리를 똑같이 해야 돼요.
박민지 선수가 떨어지지 않으면 공을 깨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얘도 왼쪽 왼발을 내려가지고 경사를 줘요.
네. 박민지 선수의 세 번째 샷입니다.
오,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어. 엄청 잘 쳤다. 와.
예. 만약에 김지영 선수가 이글파 성공하면 오늘 경기 여기서 끝입니다.
끝. 이게 박민지는 버디를 할 것 같고, 내 생각에 김지영이가 이거를 못할 것 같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넘어가는 경사가 있습니다.
<laughs> 그게 아니라 그러면 연장인 거지.
연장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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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느낌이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이 조금 드는데.
내리막이라 그죠? 내리막. 지나가지 않으면 들어가지 않는다. 지영아, 지나가지 않으면 들어가지 않는다. 짧으면 안 된다는 뜻이지. 어머머머머머!
와! 나 들어갈 것 같다고요.
우와!
와.